안녕하세요. 오늘은 헌트 쇼다운 뉴비 가이드입니다. 자, 우선 헌터를 고용해봅시다. 왼쪽에 헌터 고용을 누르게 되면 tier별로 헌터를 고용할 수 있는 창이 나오는데 레벨별로 이게 나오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은 tier 1만 고용 가능할 겁니다. 제일 왼쪽에 있는 헌터는 무료 헌터입니다. 헌터를 고르고 구매를 하면 이렇게 추가가 되는데 여기서 무기 교체가 가능합니다. 무료 헌터를 제외하고 모든 헌터가 스킬이 포함된 채로 고용됩니다. tier 1은 1개, tier 2는 2개 이런 식이죠. 이건 legendary 헌터들인데 구매한 DLC 헌터는 여기서 구매 가능합니다. Legendary 헌터는 좀 다른 게 헌터랑 스킬 3개만 주고 무기나 장비 같은 건 하나도 없는 채로 고용됩니다. 우선 총기 특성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헌슈에는 5가지 탄종이 존재하는데 일단 small탄을 먼저 보겠습니다. 리볼버 카빈 기준 스펙입니다. 다음은 medium ammo. Medium탄은 small탄에 비해서 사거리가 2배 정도 늘어납니다. 다음은 long ammo. Long탄부터는 철판 관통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shotgun. Shotgun탄은 능력치를 좀 다르게 봐야 합니다. 우선 shotgun탄은 headshot 판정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 유효 사거리는 수치상 데미지가 나오는 거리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 double barrel shotgun은 12m에서 175 데미지를 기대할 수 있다는 뜻이죠. 아마 운이 좋다면 14m까지는 한 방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special탄을 사용하면 nitro rifle입니다. 이 총기는 좀 특이한 총기인데 관통과 데미지는 long탄보다 좋지만 데미지 감소가 매우 심합니다. 그냥 근중거리용 라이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tool입니다. 여기서 가장 필수적인 근접무기 구급상자인데 칼, knuckle, knuckle knife 중에 하나 고르시면 됩니다. Knuckle knife는 약공이 둔기 공격이고 charging은 칼날 공격입니다. 구급상자는 1회당 체력 50씩 회복이 가능한 도구죠. 다시 돌아오면 리필도 해줍니다. 다음 필수 소비품은 heal 주사기. 이건 작은 것과 큰 것이 있는데 큰 것은 한 번에 모든 체력을 회복해주고 작은 것은 반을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 카테고리 물품은 모두 일회용입니다.
처음 들어오시면 헌터, gunslinger 중에 고르라고 하는데요. 이 두 가지가 뭐가 다른지 한번 보시죠. 헌터 모드입니다. 헌터 모드는 평시에 총기를 내리고 있죠. 조준을 하면 지향사격을 하고 평시에 발사 버튼을 누르면 근접 공격을 합니다. 정조준은 지향사격 후 Shift를 누르면 조준합니다. 이번에는 gunslinger 모드입니다. 일반적인 FPS 게임처럼 총을 항상 겨누고 있죠. 정조준도 그냥 우클릭 한 번이면 가능합니다. 개머리판 공격도 그냥 V키로 대체. 일단 가장 중요한 총기 메커니즘부터 알아야 합니다. 헌트 쇼다운 총기 대부분이 리볼버라 실린더를 사용하는데 장전을 할 때 중간에 끊으면 다시 실린더를 돌려줘야 합니다. 이것 때문에 중간에 총이 안 나가서 죽는 사람이 많습니다. 장전을 하다가 총을 바꾸게 되면 다시 꺼낼 때 사격을 바로 못합니다. 다음은 근접전투입니다. 공격 버튼을 길게 누르면 차징하고 짧게 누르면 일반 공격입니다. 개장, 닭장 등이 있는데 헌터 근처에 가면 짖어서 주변 헌터들이 들을 수도 있습니다. 처리 방법은 조용히 가거나 없애버리기. 다음은 좀 까다로운 특수몹입니다. 이모나이터인데 이 적은 둔기류로 잡아야 되고 칼을 사용하면 터집니다.
보내드리겠습니다.
병신을 만들어주겠다.
누가 먼저 병신이 싶은 거야?
만들어주 죽어 임마.
먼저 할 것은 E키를 눌러서 빛나는 클루를 찾는 겁니다. 클루를 습득하게 되면 맵이 좁혀지면서 보스의 대략적인 위치를 알려줍니다.
보스방 근처에서 E키를 사용하면 이렇게 발광하는데 이게 흰색이면 우리 팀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이고 빨간색이면 적이 있는 겁니다. 이런 울음소리가 들리면 frenzy 상태가 되고 보스가 받는 데미지가 작아집니다. 경직이 없어져서 잡기도 더 어렵고요. 보스를 잡았으면 이제 보스를 추방합니다. Banishing을 하게 되면 불에 탔던 체력도 다시 복구됩니다. 그와 동시에 보스의 위치가 게임의 모든 헌터들에게 공개됩니다. Banishing 동안 보스를 지켜야 하죠. Banishing이 끝나고 bounty를 먹게 되면 5초간 ESP 핵이 활성화됩니다. 다크 사이트를 사용할 때 5초간 적의 위치를 볼 수 있죠. 이제 bounty를 들고 맵상의 탈출구로 나가면 됩니다.